우와, 깜짝이야. 이제 어, 맛있겠다.
엄마랑?
뭔가 허접한 스테이크.
음.
이름이 뭐예요? 베로. 베로? 베로 눈 진짜 예쁘다. 베로야. 베로, 만나서 반가워. 아, 너무 예쁘다.
겨울이 온 것 같다.
어!
겨울이 온 것 같아.
겨울이 온 거 같아?
응. 신호 바뀐다, 신호 바뀐다.
그러고 있어? 뭐 들라고 인스타에 올리라고?
어, 유튜브.
탄내 난다 좀.
피꼬막. 아빠가 심은 배추랑 엄마가 만든 겉절이.
어?
아빠가 심은 거.
배출?
응. 음. 대박. 대박. 진짜 건강식이다.
잘 찍고 있어?
응.
음.
와, 이거 식당 아니야? 진짜로?
이 영상 이제 저희 저희 부모님이랑 다 보거든요.
그럼 아빠 열심히 한번 비벼보세요. 아빠 여기 브이 한번 해줘.
유튜브 올리면, 유튜브 올리면 다 보세요. <laughs>
<laughs> 창피스럽게 이런 걸 보여드리면 되겠어?
괜찮아?
나 넣어줄게.
예. 와, 양념장 진짜. 와.
순식간에 다 했다.
어?
오구야.
어구.
알 보여주세요. 어? 대박. 대박, 대박. 내가 좋아하는 호두과자. 어머, 내 손 너무 더럽다. 색소 흘려가지고. 이거는 프랑스에서 나온 밤잼. 어머. 오구야. <laughs> 어, 귀여워. 어머! 오구야. 오구 졸려? 오구! 빨리 내려와. 빨리 와. 오구! 가자.
가비, 가비. 안녕. 야, 어르신, 어르신한테 가빈이가 만들어, 만든 거야?
어.
가빈이가 직접 만들었대요. 두바이, 아! 두바이 쫀득, 두바이 쫀득 쿠키. 오구야. 아니 근데 소리가 그, 그 소리는 뭐야? 카다이프. 언니 나 이거 자체를 처음 먹어요. 너무 맛있다.
쌀이 예쁩니다. 나오셔서 구경들 하시고 사가세요.
선수가 저기서 발을 뻗어서 먼저 볼을 건드린 다음에 페널티킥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거든요. 네. 하지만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호두과자. 아, 맛있겠다. 엄마가 좋은데.
만지고 싶어.
만져볼죠?
안 돼, 안 돼.
오구야! 대박.
아빠, 지안 오빠 일로 와봐. 아빠, 근데 이 물통 어디에다 놔? 자리 어디 좋겠어?
가자. 가자. 어디 가냐?
<laughs> 빠뜨려봐, 오고.
가자.
어, 발 담가봐.
물이라고.
야야야야야야, 미쳤어.
물이라고.
진짜 갈라 그래.
더러운 물이야.
안 돼, 오구는 깨끗한 강아지예요.
물뱀이야, 물뱀. 뱀이 나와갖고.
오, 이뻐요. 아!
강아지 빠졌어.
야, 오구야. <laughs> 어, 좋은가 봐. 어떡하니.
좋아. 그렇지.
안 돼, 아파!
잘한다.
아프겠다, 잔디. 어떡해? 얘 너무 좋은 건가, 지금?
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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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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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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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 보호해야겠다.
여기다.
놀라, 놀라.
어, 카피가 바리에이션이 되게 다양해졌어. 어, 야, 어디까지 와?
와.
어.
야, 또, 또 오른쪽으로 가자.
어, 떠는 길?
내가 떤다고.
무거워서?
응. 됐어?
무거워? 됐어. 오구야! 일로 와! <laughs> 이리저리, 이리저리. 가자, 오구야! 오구야, 가자! 저까지 갔어, 어떡해. 우리 언제 가?
아이고,
목이 말랐구나.
좋다. 가까운 곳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니.
어, 구운 계란이야.
이거 만, 만 원인데 좀 비싼 듯? 이거 만 원이면 내가 이 신용 한 이십 장 해줄 수 있는데. 진짜.
아, 엄마 아까 뭐라고? 사람은 세 명인데.
국수는 네 개.
<laughs> 맛있다. 비빔국수 맛있다.
들리느라. 빨리 이렇게 또.
이 바닐라 초코야?
응.
트위스트. 어, 데이.
우와. 이 댄잎?
응.
댄잎이 뭐야?
일단.
안녕하세요. 오구야! 알았어, 알았어.
헐, 엄마. 몽젤 바리스칼프로 당장 바꿔. 이게 모발 탈락수 칠십일 점 오 퍼센트 감소, 두피 가려움 칠십육 퍼센트 감소에 두피 냄새 칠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까지 완전 대박. 몽잘? 몽잘 바리스칼프 샴푸. 적어 적어. 잘 만들었다. 몽잘.
뭐야?
해.
이야. 몇 살이지?
얘 지금 네 살.
나도.
진짜?
아니, 쌀국수 좋아해?
올라온다.
은우야, 은우야, 뿌이 해줘, 뿌이.
뿌이죠.
<laughs> 짠. 다 한번 더 짠. <laughs> 왜? 어이구, 엄마. 음, 방금까지 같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방금까지 같이 있었어요. 이산가족 아니에요. <laughs> 아이고, 진짜. 음, 무생지. 등갈비, 묵은지 김치찜, 미역국. 어구, 어구. 이거는 오구밥. 어구. 그 하이를.
요 하이 로럴
어.
핑크네. 딸이네 그거.
아, 그 딸이야?
어.
딸이야. 근데 딸 아닐 수도 있어, 아직.
왜?
확실한 건 아니니까.
어, 핑크잖아.
왜냐면 의사가, 의사가 딸이다, 아들이다.
어, 어, 어.
뭐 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 하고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오구야.
오가 제일 좋아라 보네.
꼬리 흔들면서 나왔어, 오구가.
어구.